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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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어. 네, 여러분들 이번에 상대는 아, 키아나네요. 키아나가 약간 조금 빡세긴 해요. 가끔씩 보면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 키아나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웬만한 경우에는 이깁니다. 키아나도. 키아나 같은 경우도 상대법 아주 깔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또 여러분들 아시잖아. 저는 일단 라인전만 일단 설명해 줄 거야. 어, 나도, 나도 게임 이기는 법은 몰라. 너 보, 보시다시피 알잖아. 어, 라인전만 일단, 라인전은 정말 잘 설명해 줄게요. 일단은 우리가 적을 알고 나를 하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키아나 뭡니까 여러분들? 근거리에서 때리는 챔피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더블유 선마라는 거. 왜냐면 다가올 때 침묵 갈기고 때리면 돼요. 그리고 키아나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아 맨날 똑같은 말 하잖아. 무조건 사려. 무조건 무조건 사리면 돼. 라인 절대 밀지 않고 이 라인만 이렇게 씨에스로 먹고 이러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 누누이 말했지만 솔킬을 따이는 이유는 뭐다? 솔킬을 따려 하기 때문이다. 솔킬을 따려고 할 때는 이제 사 렙 이후부터 솔킬을 따려고 하셔야 돼요. 좋아요. 아씨, 와가지고 라인을 밀었죠? 망했어요. 저 뭐하는 새끼죠 저거? 예, 이번 판도 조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키아나가 버블을 먹었어요. 우리 정글이 이렇게 대도 않는 카정을 가다가요. 예, 상대법을 알려주고 싶지만 못 알려드릴 것 같아요. 전 또 조졌거든요. 다가오면 칼라비. 어, 왜 평타가 안 맞았지? 응. 되게 안 져요. 보셨죠? 되게 안 집니다. 놀랬을 거야. 오씨, 뭐야? 내가 내가 딜교 일장 키아나 아니었어? 응, 아니야. 어, 딜교 안 집니다. 이 친구 점멸 없죠? 그리고 리신이 top에 있는 게 보였어요 지금. 아우 씨, 이건 뭐야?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칼라비 버그 뭐야? 아니 알리스타의 로밍도 로밍인데 칼라비 버그가 더 빡치는데? 이거 확실히 조졌죠? 예, 확실히 조졌어요. 우리 팀 정글도 상대 미드 키워주고 상대팀 서포트도 상대 미드 키워주면 내가 어떻게 이겨? 어. <laughs> 최소한 지키려고 했던 게 정글의 위치가 안 보였기 때문에 딜교환을 안 했었는데 정글의 위치가 top에 보이니까 딜교환을 했는데 아직 실력이 부족한가 봐요 여러분들. 서폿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생각했어야 됐는데. 이거는 약간 상대법 설명보다는 조금 더 빡게 할게요. 이렇게 빠져요. 오케이, 이러면 저, 저 보이시죠? 이러면 나중에 Q 띄우면 따죠? 응? 도중에 다 쓰지 않았나? 좋아요. 방금 딜교환도 저 친구가 뭐, 뭐 오만 했겠죠? 야씨, 내가 더블 킬을 먹었는데, 내가 이 버블에다가 킬을 먹었는데 내가 지겠어라 생각을 했을 거예요. 초가스한테는 집니다. <laughs> 이동기가 빠졌기 때문에 바로 Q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딜교환을 했죠. 이동기가 빠졌다라는 거 확실히 알았으니까 깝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초가스한테는.
아니, 너무 근본 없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저렇게 용을 먹을 거면 우리의 상황과 우리 팀이 어디 있는지 우리가 유리한 줄 알고써. 저는 뭐 킬을 따도 제인이에요. 킬을 따고 금이환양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대역죄인이 돼 있죠? 이거 뭐 무조건 이겨요. 예. 아 진짜 쉬운데 키아나. 압도적인 라인전을 이기고 난 다음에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데. 아 뭐야 시엔쿵은 왜 근데 다들 나를 이렇게 싫어해? 어. <laughs> 날 왜 다 싫어해? 아이씨, <laughs> 내가 볼게 큰 잘못했나? 이게 바로 강자의 슬픔인가? <laughs> 근데 여러분들 어이없지 않아요? 살짝 뭔가 뭐가 어이없냐? 팀원 같은 게 어이없는 게 아니라 그냥 뭐야 저 새끼 왜 아무렇지도 않게 킬 먹은 키아나를 저렇게 따니? <laughs> 어이없, 약간 어이가 없죠? 예, 우리 초가스가 그런 캐릭터예요. 어이가 없는 캐릭터예요. 근데 압도적으로 그냥 맞짱을 떠서 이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사전에 준비는 필요합니다. 이렇게 대놓고 와드 돼 있는 상태에서 가도 여러분들, 아 이제 이해해 주시죠 여러분들? 아 보세요. 아니 대놓고 저렇게 와드가 돼 있고 시야가 있고 배핑을 찍어줘도 지들이 싸우는데 제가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저 어떡해요? 예? 아 씨. 왜 온 거지? 뭐, 어떻게 따려고 나? 누가 누가 더 잘하냐의 싸움이 아닌 누가 누가 더 병신이냐의 싸움. 아까 유후. 아 진짜 못하는데 아쉽다. 리신 W나 Q 쓸 때 노려가지고 하기 센스 있었지? 야 암울하다. 이키치데스. 근데 이 와중에도 키아나는 일 대일 이깁니다. 그 부분 알아두셔야 돼요. 개사기입니다 초가스는. 아 어. 튀었다. 어우 패시브? 안 죽지? 안 죽죠? 나이스. 오 뭐야 왜 이겨 갑자기? 뭐야 싫어? <laughs> 이겨? 아니야 이거 희망 고문이야. 상대 지금 그냥 대충 하고 있어서 이런 거 같은데. 아니, 상대도 못하기는 해 진짜. 근데 이겨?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당해놓고 이 새끼야 또 당하려고. 이래서 인간은 인간은 이래서 너무 멍청한 거야. 역시. 아 용을 다 먹으면 가능성 있기는 하지. 키아나 암살해야 되겠다.
용을 우리가 다 챙겼네. 이러면 가능성 있죠? 집중 좀 더 해볼게요. 아, 역시 애들이 희망을 가지면 게임을 대충 해요. 참 이상하죠? 희망을 가지면 더 빡게임을 해야 되는데 방심을 해요. 참 이상한 게임이에요. 그죠? 와, 희망이다. 야, 좀 더 열심히 하자라는 게 오, 정답 아닌가? <laughs> 야, 씨, 희망, 야, 뭐야, 이기네? 어? 이러고 존나 <laughs> 그 악습을 계속 행하고 있어. 좋아요. 못 오겠어. 침묵 갈겠죠. 아, 나이스. 좋아요. 집에 갑시다. 걔는 무리할 필요 없고. 지킬 수 있거든요? 나 있어가지고. 오바예요. 존냐 있어요? 어그로 끄면 돼. 아, 까비. 오케이. 후. 지금 저 조금 섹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좀 더 섹시해질게요. 빼야 돼. 그냥 어그로 핑퐁을 이해를 못할까. 아, 뛰었다. 못 오게 하고. 마크하고. 좋아요. 아, 근데 진짜 개 잘한다, 나. 아, 아, 진짜 이런 말 진짜 여러분들 싫어해가지고 안 하고 싶은데, 아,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어떻게 잘하는 걸. 와우, 씨. 어째 죽었어요? <laughs> 아, 절망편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희망편. 역시 잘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어 그런 교훈을 줍니다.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약해 쟤? 딜이야? 아, 데미지가 왜 이리 잘 박혀? 미친놈 뭐야 얘.
아이씨. 아, 뭐 혼자 다 해? 뭐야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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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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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네. 나이스! 아씨, 야씨, 내가 믿을 거는 씨, 우리 씨 미니언밖에 없다. 아, 진짜 심한 말 하고 싶은데 그냥 참을게요. 뭔, 뭔 말 하고 싶은지 알죠? 진짜 되도 않는 실력으로 이 개같은 새끼들아 방심 처하지 말고 집중 좀 해! 이런 말 하고 싶은데 참아야 돼. 씨. 아, 진짜 미친놈인가. 아, 진짜 질 수가 없어. 아, 진짜 미친 한타 씨. 괴물이야 괴물 그냥 나는. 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저 또라이인데? <laughs> 아, 나이스! 씨. 아, 진짜. 아, 여러분! 자화자찬 좀 할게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초크.